목요일날 봤던 시험지는 여러분들이 몇 번 몇 번이 잘 안 되는지 딱딱딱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내가 그 문제들만 짝짝 풀어주겠습니다. 먼저 삼 번을 보겠습니다. 삼 번. <clears throat> 자, 목요일 거 하프모의고사 이 회 삼 번 문제 보면은 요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어, 일단 이 이의 에이제곱이랑 이의 마이너스 에이제곱을 봤을 때 얘네들이 서로 이제 역수관계잖아. 그래서 좀 우리가 보기 편하도록 요거를 대문자 A 이렇게 치환을 하고 얘를 대문자 B 이렇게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얘는 이제 에이분의 일, 비분의 일이 될 테니까 그러면 A 플러스 B가 이인 거고 그리고 에이분의 일 더하기 비분의 일 요게 사분의 구인 거죠. 요렇게 두 개의 식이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우리는 이걸 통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 그치? 얘를 통분시켜서 앞에 거랑 같이 활용해 보자. 그럼 통분하면은 에이비분의 A 플러스 B, 그러면 A 플러스 B가 이니까 요거는 에이비분의 이인데 그게 사분의 구인 거죠. 그죠? 그럼 X자로 곱해가지고 구로 나누면 에이비는 구분의 팔이 됩니다. 근데 이 에이비가 원래 뭐였냐? A는 이의 에이제곱이고 B는 이의 비제곱이었으니까 요렇게 둘이 곱한 게 지금 구분의 팔이란 얘기거든. 그지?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거 요거 이의 A 플러스 비제곱 이게 결국은 이거랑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구분의 팔이 여기서 말하는 P분의 Q가 되겠고 그럼 P 플러스 Q는 십칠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팔 번 볼게요. 팔 번. <clears throat> 팔 번 문제는 팔 번 문제는 자, 두 곡선 y는 a 로그 에이엑스 그 다음에 로그 비엑스 어서와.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그래프가 있을 때 <clears throat> 자, 요 그래프하고 만나는 곳을 y는 일과 만나는 데를 A, 에이원, 비원, y는 이와 만나는 데를 에이투, 비투 이렇게 했죠. 그러면 요것들의 좌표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써볼 수 있겠지? 에이원, 비원은 y좌표가 일이잖아. 일. 그러면은 요 놈 같은 경우에는 a, 일이 되겠죠? 그죠? 요거 위에 점이면서 y좌표가 일인 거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는 로그 bx 위에 점이면서 y좌표가 일인 거니까 b, 일이 되겠죠? 이렇게. 재호야, 니거 시험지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앞에 있어. 음. 그리고 여기 에이투 같은 경우에는 y좌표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a제곱 이가 될 거고 여기는 b제곱 이가 되겠죠. 이렇게 좌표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문제에서 여기 여기 뒤에 어. 자, 거기에서 에이원, 비원의 중점의 좌표는 이, 일이다 그랬으니까 여기 가운데가 이, 일인 거야. 여기가 여기가 이, 일.
그럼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 건 뭐냐면 A와 소문자 A와 소문자 B의 중점이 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A랑 B를 더해가지고 이로 나누면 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니까 A 플러스 B가 사란 얘기죠. 자, 요거 하나 찾을 수 있고,
글쎄, 어디가 이 콤마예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문제에서 에이원, 비원의 중점의 좌표가 이 일이라고 그랬잖아.
네, 아,
그죠? 그럼 에이원, 비원이 지금 여기하고 여기잖아.
아,
그거의 가운데 요렇게 가운데가 이 일이다. 그래서 x좌표만 보면은 이분의 a 플러스 b가 이인 거죠. 요거 찾을 수 있고, 또 한 가지 찾을 수 있는 거는 문제에서 에이원, 비원의 길이가 일이라 그랬어. 그럼 요거는 요 선분의 길이 여기가 일이란 얘기잖아. 여기가. 그지? 여기가 일이란 얘기는 b 마이너스 a가 일이란 얘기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요것과 요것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한테 알려준 거고, 마지막에 물어본 것은 에이투, 비투의 길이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거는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죠. 그럼 뭐 합차 공식 한번 써주면 끝났죠? 우리가 둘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a 플러스 b는 사, b 빼기 a는 일 그래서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일 번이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십일 번을 볼게요. 십일 번. 십일 번 문제는 평행이동, 대칭이동에 대한 얘기인데, 어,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다. 경준아, 그럼 뭐라고 써야 돼?
I E X 마이너스 A
음. 그치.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맞죠? 자, 요 놈의 그래프가 함수 y는 로그 이의 팔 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로그 이의 팔 엑스는 팔을, 팔하고 x를 분리하는 게 보기 편하죠. 그죠? 로그 이의 팔이 삼이니까 얘는 로그 이의 x에다가 뒤에 플러스 삼이 이렇게 붙어있는 모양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그런 녀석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음. 그럼 어디지, 형진, 뭐지, 형진아? 식이? y는?
E X 마이너스
어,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지, 그치?
플러스
자, 근데 그, 그거랑 아까 전에 요거랑 얘랑 얘가 서로 x는, y는 x에 대해 대칭이래. 한영아, y는 x에 대해 대칭이라는 게 서로 뭔 관계다? 역함수 관계라는 얘기지, 역함수. 그래서 얘네들이 역함수 관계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네들이 역함수 관계니까, 자, 역함수 관계를 만들려면은 xy 자리 바꾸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얘를 역함수를 찾든 얘의 역함수를 찾든 상관없는데 요 놈으로 해보면, 자, 요 놈의 역함수를 찾자. 그럼 xy 자리를 바꿔 일단. 그럼 x는 이의 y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이인데 이걸 잘 정리해서 y는으로 만들면 이거랑 똑같다는 얘기죠. 음. 그럼 얘를 정리해 볼게요. 이부터 넘겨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y를 끌어내려야 되니까 로그가 필요하겠네. 로그를 취해요. 그러면 요렇게 되고 거기서 m을 넘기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m, 그게 y고 그게 얘랑 같아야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m 값은 삼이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십이 번 문제. <clears throat> 십이 번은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좀 놓치기 쉬운 함정이 좀 있어요. 함정. 우선 문제를 봤을 때 우리한테 주어진 식이 x 플러스 y가 로그 삼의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는 식이 있으니까 이걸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음, 이것들을 요렇게 해봅시다. 삼의 x 플러스 y 제곱 그리고 여기도 삼의 로그 삼의 이십사 제곱 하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 이렇게 유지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 삼의 로그 삼의 이십사 제곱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는 얼마죠? 는 이십사죠. 그죠? 여러분 로그의 성질에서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바꿀 수 있다 기억나지? 그치? 이렇게 바꿔버리면 그냥 이십사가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삼의 x제곱 곱하기 삼의 y제곱이 이십사 이하입니다 라는 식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죠? <clears throat> 요 삼의 x 플러스 y제곱이 요거니까. 음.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요것들을 가지고 어, 요것들을 가지고 얘를 표현해 보기 위해서 자, 삼의 x제곱은 k 마이너스 오로 만들고 삼의 y제곱은 이로 묶고 k 마이너스 육으로 만들게요. 그래가지고 요 두 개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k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 괄호 k 마이너스 육은 이십사 이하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로 먼저 나눠주고 양변 전개하겠습니다. 케이제곱 마이너스 십일 케이 플러스 삼십인데 십이가 넘어오니까 십팔이 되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구, 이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k는 이 이상 구 이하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얘가 답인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다 답으로 생각하면은 오답이 됩니다. 여기에서 지금 놓친 게 뭘까요? 어떤 조건을 놓쳤을까?
E
음. 뭐라고?
A
K의 범위.
어,
어떤 범위?
이 영보다 큰 어,
어. 누, 누가?
K 마이너스 육이랑 K 마이너스
어, 맞아요. 그쵸. 요 부분을 보면서 삼의 x제곱은 무조건 양수여야 되잖아. 그쵸? 그럼 삼의 x제곱과 케이 마이너스 오가 같다는 얘기는 케이 마이너스 오도 영보다 무조건 커야 되는 거죠. 이쪽도 마찬가지. 케이 마이너스 육도 영보다 무조건 커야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그 범위까지 생각을 해줘야 이렇게 영보다 커, 영보다 커. 그럼 여기서는 k가 오보다 크다가 나오고 여기서는 k가 육보다 크다가 나오니까 공통 범위는 얘가 되겠죠. 그쵸? 음. 그래서 요 범위를 빼먹지 않고 적용을 시켜줘야, 그래야 그거랑 아까 찾은 거랑 합쳐가지고 k는 육보다 크고 구 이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칠, 팔, 구 이렇게 세 개만이 답이 되겠습니다. 칠, 팔, 구. 그럼 이십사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거를 빼먹지 말고 챙겨줘야 정확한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였고요. 자, 넘어가 볼게요. 이제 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십사, 십오, 십육 요렇게가 이제 사 점짜리 문제들이거든요. 십사 번으로 가서 <clears throat> 자, 십사 번은 어, 그래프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서 지금 y는 마이너스 이하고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A. 그러면은 요 점부터 생각을 해보면 요거는 이제 에프엑스, 요게 에프엑스인데 요거 위에 점 중에 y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점이잖아. 그죠? 요거 위에 점 중에 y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점. 그래서 여기다가 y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는 이분의 일 로그 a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사라져버리고 어, 그럼 이쪽 영 됐으니까 그러면 x가 이여야 되겠네, 그지? x가 이여야지 로그 값이 영 되니까. 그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자, B하고 C라는 점은요, x좌표가 십으로 정해져 있어요. 어, x좌표가 십으로 정해져, 정해져 있으니까 B는 십, 자, 여기다 십 넣어요. 여기다 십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 십은 어, 이분의 일 로그 a의 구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럼 로그 a의 구면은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이 하나 땡기면 로그 a의 삼 빼기 이 이렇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그러면 지십도 구하겠습니다. 지십. 지십은 로그 a분의 일에 팔 플러스 이가 되겠고요. a분의 일이면은 우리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 내려오고 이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이제 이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팔이라 그랬어. 근데 지금 요 A점의 좌표하고 여기까지의 거리를 보면 이 길이가 팔이잖아요. 그죠? 그럼 민정아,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십팔이 되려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변의 길이가 몇이었어야 돼요? 넓이가 이십팔이 나와야 돼. 근데 높이가 팔이야? 이분의 칠이요? 그냥 칠 아니야? 여기, 여기 칠이어야지 칠, 팔, 오십육 나누기 이 해서 이십팔 나올 거 아니야. 맞죠? 칠이 나와야 됩니다. 칠. 그 칠이 여기서 말하는 요 놈에서 요 놈을 뺀 거죠. 그죠? 이게, 이게 요 길이가 곧 요 점의 y좌표에서 요 점의 y좌표 뺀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뺐을 때 그 결과가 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로그 a의 삼 마이너스 이에서 밑에 거 빼는 거니까 플러스 삼 로그 a의 이 마이너스 이가 칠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럼 요거를 좀 합쳐볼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이가 맞나? 마이너스 이 여기가 플러스, 아, 요 끝에는 일이었구나. 상수가 여기가 일이 맞네요. 일이 여기가 일입니다. 일 수정. 여기가 일. 그죠? 여기 지엑스의 끝에 상수가 일. 그러면 뺄 때도 여기가 일 된다. 일. 자, 그러면은 이제 얘를 계산해 보면은 어, 로그 a의 삼 플러스 삼 로그 a의 이가 십 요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삼을 위로 올릴게요. 앞에 거랑 합치기 위해서 삼을 위로 올리면 얘 삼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삼 제곱. 그러면 결국은 요쪽은 로그 a의 이십사고 그게 십입니다. 그럼 병준아, 이걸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지수로 바꿀 때는 어디서 시작해라? 얘에서 시작하는 거야. A의 십 제곱은 이십사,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죠? 문제에서 A의 십 제곱을 찾으라 했잖아. 그지? 어, A의 십 제곱을 찾으라 했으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계산해 나가면 돼요. 윤호, 목요일 시험지 있어?
아, 없어요.
자, 이제 십오 번, 십육 번 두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 자, 십오 번 문제는 <clears throat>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다음과 같다. 에프엔이 로그 삼의 n 그리고 로그 이의 n인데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 서로 다른 함수예요. 그죠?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가 서로 다른 함수. 그러면 이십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는 순서쌍 엠엔의 개수는 이랬습니다. 자, 일단 홀짝으로 구분을 하는 거니까, 홀짝으로 구분하는 거니까 이런 생각이 들죠. M하고 N이 모두 홀수면 그러면 엠엔도 뭐예요? 엠엔도 홀수죠. 그쵸? 그러면은 이 에프엠엔은 에프엠 더하기 에프엔이라는 식이 성립할 수밖에 없겠지. 왜냐면 홀수의 경우에는 전부 다 로그 삼의 n을 쓰는 거라 그랬잖아. 그쵸? 그러면 전부 다 로그 삼을 붙여가지고 로그 삼의 엠엔은 로그 삼의 n 더하기 로그 삼의 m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건 당연히 성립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엠엔이 모두 홀수라면 이건 무조건 성립을 할 겁니다. 또 거꾸로 엠엔이 모두 뭐일 때도, 엠엔이 모두 짝수인 경우에도, 그쵸? 엠엔이 모두 짝수인 경우에도 m 곱하기 n이 짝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럼 이때는 계속 로그 이의 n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밑이 이인 로그가 들어갈 테니까 로그 이의 엠엔은 로그 이의 m 더하기 로그 이의 n, 이것도 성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일부터 이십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그랬죠. 그리고 여기에 엠엔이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엠엔이 똑같은 수일 수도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럼 만약에 엠엔이 둘 다 홀수, 그러면 m 값이 열 가지, n 값도 열 가지 나올 거잖아. 그러면 엠엔이 모두 홀수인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 백 가지입니다. 순서쌍을 만드는 거니까. 십 곱하기 십, 백 가지. 마찬가지로 엠엔이 모두 짝수인 것도 백 가지예요. 근데 이게 백 가지고 이게 백 가지면 합쳐서 이백 가지잖아, 그지? 근데 보기엔 이백이 없죠? 그럼 뭔가 엠엔이 둘 다 홀수거나 둘 다 짝수가 아닌 경우에도 성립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그런 경우가 언제일까를 생각해 보는 거죠.
자, 그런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때는 뭐가 생겼을 때일까? 어, 그러니까 로그 값이 영이 될 때. 그쵸? 예를 들어 m 값이 일이야. m 값이 일이고 n 값은 짝수야. 그러면 엠엔도 뭘까요? 엠엔도 짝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m 값은 일이니까 홀수니까 얘는 로그 삼의 일 이렇게 될 거고, 아, 이걸 먼저 써야 되겠다. 자, 이 엠엔이 짝수인데 n 값, m 값이 일이라 그랬기 때문에 얘는 결국 n과 같은 겁니다, 지금. 그죠? n이 짝수고 m이 일이니까. 자, 그럼 그 경우에는 로그 어, 이의 엠엔은 n이 될 거고요. 그것이 로그 삼의 일에다가 로그 이의 n 이렇게 표현되겠지. 그지? 요게 지금 에프엠엔을 쓴 거예요. 에프엠엔을 쓴 거고, 얘가 에프엠을 쓴 거고, 얘가 에프엔을 쓴 거예요. 자, 근데 중간에 있는 로그 삼의 일이 영이기 때문에 좌우변이 같아서 요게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아, 엠엔 중에 하나가 일이라면 꼭 나머지 하나가 홀수가 아니더라도 짝수더라도 성립을 하겠구나. 그쵸? 그래서 m값이 일이고 n값이 짝수인 경우가 몇 가지 있을까? 열 가지 있어요. 거꾸로 그러면 거꾸로 m값이 짝수고 m값이 짝수고 n값이 일인 경우 이것도 역시 열 가지 있어요. 네, 그래서 일이 포함되는 경우를 예외적으로 스무 가지를 더 찾아서 답은 이백이십 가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객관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보기가 좀 힌트가 될 수 있겠지. <clears throat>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으로 가볼게요. 자, 십육 번은 십육 번은 로그 사의 이 엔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루트 n 요거의 값이 사십 이하의 자연수가 되도록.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m이라고 잡고 출발해 볼게요. 이 m은 문제의 조건상 사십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그죠? 사십 이하의 자연수. 이렇게 사십 이하의 자연수 얘가. 자, 그러면 그때 좌변을 정리를 좀 하면은 좌변은 로그 사의 이 엔제곱 그리고 이분의 일을 요렇게 만들게요. 여기를 사로 만들게요.
그죠? 요 분모에 있던 이를 여기 밑에 지수로 올린 거지. 자, 그럼 얘네들을 합치면은 로그 사의 루트 n분의 이 엔제곱인데 요게 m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결국은 루트 n분의 이 엔제곱이 사의 m제곱과 같다 이렇게 돼요. 그죠? 사의 m제곱과 같다. 그래서 정리를 더 해보면 요쪽은 어, 이 곱하기 n의 이분의 삼 제곱이죠. 맞죠? 어, 그리고 요쪽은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이엠 제곱이죠. 그러면 요쪽에 있는 이 하나를 이쪽으로 합칠 수 있다. 그지? 양변 이로 나누면 그러면 n의 이분의 삼 제곱은 이의 이엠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마무리 요거까지 이제 이분의 삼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버려? 삼분의 이 제곱을 양변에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쪽이 n이 되도록. 그러면 요게 이분의 이의 삼분의 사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생각해봐. 이제 여기까지 정리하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나는 요 식의 m자리에다가 사십 이하의 자연수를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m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후보가 사십 개가 있는 거죠. 일부터 사십까지. 근데 그걸 집어넣었을 때 만약에 요 지수 부분이 분수 상태면 이쪽 게 자연수가 되겠어? 안 되겠지, 그치? 분수 상태가 아니어야지 이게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결론은 그럼 사 엠 마이너스 이라는 요 녀석이 뭐가 되면 돼? 삼의 배수가 되면 돼. 그치? 삼의 배수. 그래서 사 엔 마이너스 이가 요 사 엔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이 삼의 배수가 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럼 m자리에 일부터 넣어봐요. 일 집어넣으면 삼의 배수 안 나오죠. 이 집어넣으면 나오죠. 그죠? 아, 그럼 m값이 이면 되네. 그 다음에 삼 넣어도 안 되고 사 넣어도 안 되고 오 넣으면 됩니다. 그쵸? 오 넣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봐도 아, 삼 간격으로 계속 나오겠구나, m값이. 그치? 그럼 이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삼 간격으로 계속 찾으면 사십 이하에서는 어, 삼십팔이 마지막일 겁니다. 그치? 그럼 요게 이제 몇 개인지 세주면 되는 건데 요놈 같은 경우는 삼 곱하기 영 빼기 일이고 요놈 같은 경우는 삼 곱하기 십삼 빼기 일이잖아. 그지? 삼 곱하기 일 빼기 일이구나. 이렇게. 그러면은 수열로 따지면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얘가 열세 번째 항인 거거든요. 그지? 그지? 네. 그래서 총 열세 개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자, 그래서 목요일날 여러분 풀었던 것처럼 풀어가지고 자기가 고칠 수 있는 거 한번 고쳐가지고 제출하면 선생님께서 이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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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몇 번 몇 번 질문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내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그런 문제들만 쫙쫙 풀어주고 진도 나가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매번 매일 그 화요일 목요일에 요걸 꼭꼭 풀어줘야 계속 이제 우리가 기출 문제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학습할 수 있으니까 빼먹지 말고 잘 풀어주세요. <clears throat> 자, 시험지는 가져가.